안녕하세요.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코리아 야원영입니다. 오늘도 역시 몰타 캠프에 대한 이야기 계속 해볼까 합니다. 사실 필리핀, 말레이시아 쪽으로 아직도 많은 관심들이 있기는 하지만 유럽으로 나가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있어서 어, 제가 경험한 어, 몰타에 대한 캠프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해요. 어, 지난번엔 ESE 캠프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희 회사가 지비 몰타랑 이씨가 운영하는 캠프 참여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씨가 운영하는 embassy summer 관련된 내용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설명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어, 일단 지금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어, 몰타는 날짜와 일정에 따라서 어, 좀 다양한 지역에서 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내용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몰타 센터가 이제 캠퍼스 허브, 이제 어, 몰타 University 쪽에 있는 캠퍼스 허브 쪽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고, 여기가 숙소입니다. 어, 호텔 스테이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학교에서 진행하는 것도 있고, 또 세인트 마틴이라고 하는 어, 학교에서 하는 홈스테이 하는 부분들도 있고, 금액을 보시면 이제 호텔이나 기숙사 형태에서는 천삼십 유로이고요. 어, 홈스테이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금액이 좀 저렴해서 팔백육십 유로입니다. 이게 주당 단위이고요. 거의 지금 캠퍼스를 따지면 네 개 센터에서 진행이 되는데, 나이는 열두 살부터 열일곱 살, 또 여기는 열세 살부터 열일곱 살. 그러니까 만 나이니까 우리로 치면 중학생들 이상 되는 부분이에요. 초등학생은 어, 조금 애매하겠네요. 그죠? 음, 유치원생도 마찬가지고, 일정을 한번 보시면 유월 이십이일, 그 다음에 여기는 팔월 십칠일까지, 이건 칠월 이십칠일까지, 팔월 이십사일까지니까 한국 분들이 해당되시는 건 여기나 여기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세부적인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브로셔에 가보니까 캠퍼스 허브에서 진행되는 거는 여기 건물에서 진행되는 건데, 뭐 기본적인 부분들은 거의 다 흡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단지 이제 이 숙소의 형태가 다르다. 그리고 센터가 어, 어떤 시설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뭐 프로그램을 어떻게 구성하겠다는 게 좀 다를 뿐이지, 전체적인 맥락은 어, 공부하고 액티비티하고 주말에는 어, 야외에 나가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한다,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샘플 위크를 한번 보시면 오전에 공부하고, 그 다음에 오후 시간에는 이런 액티비티, 뭐 쇼핑몰 간다거나 수영, 수영한다거나 발레타 이런 데 간다거나 코미노 간다거나 어, 샌디 비치나 아니면 골든베이 쪽 가서 수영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이제 이브닝에는 숙소에 있는 데서 어, 하는 활동들도 있고 비비큐 하는 것들도 있고, 네, 요런 게 이제 몰타의 이제 <clears throat> 캠퍼스 허브라고 하는 곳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고요. 호텔 스테이는 이제 몰타의 프로그램들 중에서 이제 숙소가 이제 삼 인실 또는 사 인실 또는 이제 화장실은 네 명당 하나 정도 쓸 수 있게끔 에어컨 당연히 있고요. 라운지 있고 뭐 이런 부분들 여기도 똑같아요. 보시면 여기는 이제 수업이 이제 오전에는 몰타가 더우니까 activity를 먼저 좀 하고 그 다음에 오후 시간에는 영어 수업을 하게끔, 그리고 그 다음에 evening에는 뭐 아까 보셨던 우노 파티라든지 하는 것들이 있고 부지바 가는 것들도 있고 beach 비비큐, 네, 요렇게. 그다음 고조 optional trip이라고 해서 어, 몰타에 가시면 이제 고조 가시게 될 텐데 그런 것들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또 다른 센터에서는 하는 프로그램이 뭐 거의 비슷해요. 보시면 여기는 다시 오전에 영어 수업하고 오후 시간에는 여러 가지 activity를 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한번 더 보면 네, 똑같습니다. 프로그램이 이제 일정이 이제 유월 이십 일부터 팔월 이십사 일까지. 요거는 유, 어, 유월 이십구 일부터 팔월 이십사 일까지. 네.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어, 여기 일정에 맞추어서 자녀가 이런 나이대라면 어, 가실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숙소까지 제공되는 형태예요. 그래서 주당 천삼십이면 얼마 정도 되냐면 지금 환율로 따지면 약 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데 어, 좀 부담스럽다 이게 사실. 그래서 그리고 나는 엄마랑 같이 가는데 우리 애기를 내가 어, care 할 텐데 그러면 굳이 캠프가 아니라 이렇게 day 프로그램, 이제 브로셔를 보실 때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The day programs run weekly, always starting on Monday. 이렇게 월요일 날 시작하는 거죠. Our prices below include tuition, 공부하는 영어 수업이랑 lunch and activities and excursion, 이제 그 여행, 여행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Included trips and activities will vary percent. 그러니까 아까 보셨던 그런 센터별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다양해지는 거고요. 음, 뭐 프로그램에 대한 거 보시면 되고 아까 그 브로셔 관련된 거 보시면 되고 sales manager에게 연락하라고 하는 건데 에이전트들한테 하시거나 어, EC 쪽에 직접 연락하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day 프로그램은 센터가 조금은 제한적인 Mediterranean College of Sports라고 하는 요 센터에서만 진행되는 거에 day 프로그램이 가능하세요. 아까 전에 다른 프로그램은 좀 어렵고요. 대신 금액이 오백사십 유로입니다. 이건 숙소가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가격이 상대적으로 제 저렴하다고 느끼시는 겁니다. 오백사십이 맞았나요? 제가 방금 보고도 어, 네. 오백사십 유로면 이제 팔십오만 원. 그래서 숙소를 어머님이 다른 곳에 구하시고 아이를 아침에 등하교 시켜주신다고 가정하고 이제 이 프로그램에 보내겠다. 아, 애라고 하긴 좀 그렇고 요 나이대에 있는 아이들 보내시겠다고 하시면 요런 day 프로그램, 만약에 어, 그냥 캠프 형태로 보내겠다 하시면 요런 프로그램으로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몰타의 캠프를 운영하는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텐데 그래도 어, 관심 있으시면 몰타 쪽 하시는 유학원이나 연락해 보셔서 프로그램 참여 의사를 밝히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씨라고 하는 어학원 자체가 음, 몰타에서는 넘버원이죠. 넘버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행하는 Young Learners 프로그램은 사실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진행했을 때 어, 그 이씨 다녀왔던 친구들이 어, 되게 재밌었어요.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몰타만 갔다 온 게 아니라 다른 유럽도 같이 여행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음, 뭐 꼭 여기를 갔다 와서 그 친구가 좋은 대학을 간 건 아니지만 뭐 고려대학이나 서울대학이나 어, 외국으로 또 대학을 진학하는 그런 케이스들이 있었는데 아이들에게 있어서 그런 동기부여죠. 사실 외국에 한번 나가서 내가 외국 아이들과 함께 이런 캠프에 참여함으로 인해 내가 영어를 필요로 한다, 내가 영어가 진짜 공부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아이들에게 동기부여를 한번 시켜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점, 어, 권하고 싶은 이야기이고, 둘째는 이제 보호자분들, 부모님이랑 같이 유럽 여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옵션이 두 번째입니다. 필리핀이나 말레이시아도 굉장히 좋아요. 한 달 살기 하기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어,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약 팔 년 정도 유럽에 있으면서 유럽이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부분들을 아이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고, 또 유럽 여행을 통해서 아이들의 어떤 시야를 넓혀줄 수 있고, 또, 어, 세계사라든지 아니면 뭐 시험에 나오는, 또는 요즘은 티비에서 굉장히 여행 관련된 내용들 많이 나오는데 본인이 방문했던 지역의 어떤 관광지가 티비에서 나온다라고 하면 아이들이 금방 그것에 대해서 어, 내용들에 대한 거나 추억이라든지 이걸 금방 떠올릴 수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보고 느끼고 온 그런 어떤 내용들을 잘 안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사실, 어, 제가 더 많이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일주일, 이주일 정도 영어 공부해가지고 얼마나 영어가 늘겠어요. 그죠? 하지만 아이들과 유럽 아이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영어에 대한 필요성 느끼고 보호자랑 같이 유럽 여행을 통해서 추억도 쌓으면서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유럽에서 진행하는 캠프의 어떤 장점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보시다시피 몰타만 있는 건 아니고요. 미국 쪽에도 있습니다. 이 학교가 이 프로그램을 하는 데가 또 영국에도 굉장히 많아요. 어, 런던 쪽에도 있고, 네, 옥스퍼드에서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있으시면 이런 내용들 필요하시면 제가 자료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등록 원하시면 제가 등록 대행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직접 제가 아이들을 인솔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금 계획은, 어, 유럽 쪽은 제가 인솔할 계획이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어, 등록하시는 거에 대한 부분들 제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유럽에 특히나 몰타에서 진행하는 이씨, 이씨라고 하는 어학원에서 진행하는, 어, 여름 캠프에 관련된 내용 한번 정보 나눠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어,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즈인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습니다. 감사합니다.